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리스크 관리하실 분들은 이런 상황엔 초집중하셔서 대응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 하락장이나 조정장처럼 어려운 난이도를 보여줄 것 같진 않으니 오늘 영상도 집중 잘 하시고 많은 것을 배우고 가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dominance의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1월 1일 영상의 자료인데요. 저때 제가 현재의 갈림길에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냐에 따라 시장의 성격이 달라질 거라고 말씀드렸죠. 쐐기의 아래쪽 추세선에 맞닿아 있는 상태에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위로 올라간다면 비트코인이 좀 더 시장을 주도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방 추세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알트코인 시즌이 앞당겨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루 뒤인 11월 2일부터는 하방 돌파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며칠 더 연이어 하락한다면 하방 추세에 힘이 더 실릴 수 있게 된다고 말씀드린 것을 돈패밀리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요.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연 떨어졌을까요? 보시다시피 시원하게 흘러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불장으로 점점 더 다가가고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한편 비트코인은 전고점 아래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9월 7일의 고점과 9월 21일의 저점을 연결한 피보나치 되돌림 1.618 라인이 횡보 구간의 중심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횡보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는 떨어지는 현재의 상황이 무슨 의미인지 돈패밀리 여러분들은 잘 아시죠? 네, 알트코인 시총이 cup and handle 패턴을 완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알트코인 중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시장을 이끈 것일까요? 지난 일주일간의 상승률인데요. 예상하셨겠지만 우선 메타버스 프로젝트인 디센트럴랜드와 샌드박스가 함께 약 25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 외에 눈에 띄는 상승률을 보이는 종목으로는 루프린과 아이오텍스가 있네요. 그리고 폴카닷, 솔라나, 루나, 리플과 같은 메이저 코인들도 20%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 자료에 보이는 버블은 단순 상승률만 적용된 것이기에 눈에 안 들어오시겠지만 이더리움이 14%가량 상승했습니다. 시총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무거운 이더리움이 14%나 상승했다는 것은 정말 큰 의미를 가집니다. 10월 14일의 영상에서 제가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설명드리면서 앞으로 이더리움이 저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차트를 그린 것을 보여드리며 말씀드린 것이 기억나시나요? 과연 이번에도 돈복남 말이 맞았을까요? 오, 여러분들 정말 똑같이 흘러갔습니다. 보시다시피 말씀드린 패턴대로 움직이면서 전고점까지 돌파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더리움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정확한 타이밍은 알 수 없겠지만 전고점을 지지로 다지기 위한 조정이 있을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고점을 돌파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해주면 좋겠지만 전고점을 한번 다져주고 가는 것이 향후의 큰 랠리가 안정적으로 진행되는 데 있어 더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단순하게 느낌으로 이야기해드리는 게 아닌 다른 중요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의 레버리지도 매우 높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지난 1년을 되돌아봤을 때 이더리움의 레버리지 비율이 0.135 이상으로 올라온 것은 이번을 포함해서 단 3번밖에 안 됩니다. 심지어 올해 상반기의 상승장에서도 0.135를 넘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더리움 레버리지 비율이 0.135를 넘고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각각 7월 19일과 9월 5일인데요. 해당 날짜를 이더리움 일봉 차트에서 보시길 바랍니다. 단기적 변동성에 대해 주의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아시겠나요? 집중력이 좋으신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복남님, 그런데 7월 19일 이후로는 조정을 준 것이 아니라 상승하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나타난 레버리지 비율은 미결제 약정에서 거래소에 이더리움 보유량을 나눈 값이기에 단순히 상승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만 반영된 게 아니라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모두 포함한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가지 on-chain 데이터만 분석할 게 아니라 다른 on-chain 데이터도 복합적으로 대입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레버리지 청산을 보여주는 on-chain 데이터인데요. 보시면 7월 19일 이후로 발생한 것은 숏의 청산이고 9월 5일 이후로 발생한 것은 롱의 청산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가격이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숏 청산보다는 롱의 청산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여러분, 지금부터 더 집중해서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롱 포지션 레버리지 청산을 위한 조정의 가능성에 대해 얘기했다고 해서 무지성으로 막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시장의 현재 데이터를 과거의 데이터와 비교해서 분석해드렸지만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대응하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현금 포지션이 일부 있으신 분들은 당장에 매수하기보다는 좀 더 좋은 가격을 기다려보시는 게 좋겠지만 이미 대부분 시드가 들어가 있는 분들은 무리해서 매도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당장 조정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요. 조정이 있다고 해도 짧게 끝낸 이후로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조정을 기다리겠다고 잔뜩 매도했는데 잠시 조정을 주더니 갑자기 급등이 나와버리면 진입 타이밍을 놓치고 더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면서 알트코인들의 상승세가 붙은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일부 조정을 받더라도 무시하고 달리는 알트코인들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 본인이 작은 추세에 민감하게 대응할 자신이 없다면 현재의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더 큰 추세를 따라가는 것이 현명한 대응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쉽게 풀어 설명해드렸는데도 이해가 안 되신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매일 진행하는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더욱더 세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11월 7일부터 10일까지 리스본에서 솔라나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뽀글이 형은 물론이고 영향력을 가진 많은 이들이 이번에 연사로 참여하는데요. 지금 솔라나와 세럼이 오르는 것도 이번 컨퍼런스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죠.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리플도 비슷한 시기에 가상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리플은 할 말이 참 많을 텐데요. 솔라나와 마찬가지로 리플의 움직임도 앞으로 더 주목해보시길 바랍니다. 라이브 방송에서도 언급드렸듯 저는 이번에 리플을 조금 주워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루나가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테라체인의 TVL 정보에서 무언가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돈패밀리 여러분들 중에서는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테라 생태계에 포함된 프로토콜 개수를 보시기 바랍니다. 9개죠. 원래는 몇 개였나요? 네, 8개였습니다. 테라 생태계에 넥서스 프로토콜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작 하나가 추가됐을 뿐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말과 내년 초까지 테라 생태계 위에 돌아가기 위해 개발되고 있는 프로토콜이 150개가 넘습니다. 이 모든 프로토콜이 테라 생태계에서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루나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상상력에 맡기겠습니다. 휴대폰이 나오기 전에는 사람들이 삐삐로 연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이 나오고 전화하기가 상당히 편리해졌는데요. 그 시대 휴대폰은 전화통화의 편리함만으로 사용하던 시대였죠. 휴대폰으로 TV를 보고 화상통화를 하며 인터넷 검색을 할 거다, 이런 말하면 미친 사람 취급받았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많은 발전을 했는데요. 이렇게 오기까지 시행착오도 많았을 겁니다. 지금 crypto 시장을 표현하자면 삐삐의 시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완전 초기인 시장인 거죠. 여러분들 이 기사를 보세요. 에릭 아담스 뉴욕 시장 당선인이 뉴욕시를 암호화폐 친화적인 도시로 만들어 마이애미와 우호적인 경쟁을 벌이기를 원한다는 입장을 밝히며 그는 뉴욕시는 암호화폐 관련 일자리를 위한 인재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삐삐에서 지금의 스마트폰으로 많은 정보를 볼 수 있을 때까지 시행착오가 많았다고 그랬죠? 암호화폐도 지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행착오 중 하나는 가격의 변동성으로 빗대어 볼 수 있는데요. 변동성이 큰 이유 중 하나는 아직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나 인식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습니다. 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정하려고 하고 그런 정부의 말 한마디에 비트코인 가격은 휘청거릴 것입니다. 하지만 여길 보세요. 텍사스 상원의원이 국회의사당 단지 내에 있는 모든 가게, 식당, 자판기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하도록 하는 결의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리고요, 우리나라도 과세를 미룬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인물들이 뉴스, 언론에 계속 나온다는 것은 앞으로 악재성 뉴스로 인한 시장의 흔들림을 최소화시켜줄 수 있는 거죠. 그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 더 탄탄히 앞으로 걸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돈패밀리 여러분들 그간 잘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패밀리가 많이 생겼는데 늦게 들어오신 만큼 영상 정주행은 필수고요. 조만간 뜨거운 영상 하나 심도 깊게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구독자가 아니면 볼 수 없는 방송도 있으니 구독은 꼭 누르고 보시는 게 좋겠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사명감을 가지고 이 시장에서 더욱더 많은 시드를 복사하겠다는 마음을 가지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